안녕하세요, 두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물속에 사는 친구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친구는 Common musk라고 하는 친구고요. 마스크스타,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친구이고요. 전복같이 생긴 친구입니다. 그리고 저기서 숨쉬고 있는 친구는 블랙. 눈동자 색깔이 유별나게 블랙이어서 블랙이라고 지어줬고요. 이 친구는 모찌. 제가 제일 먼저 키우던 반수생 거북이고요. Razorback turtle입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친구는 쿠키. 좀 소심한 친구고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아까 구피들의 새끼 치어입니다. 제가 삼다수병을 잘라서 치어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물론 사도 되지만 제가 직접 만들어도 되기에 직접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 Razorback turtle 친구들과 Common musk turtle 친구들에게 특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귀뚜라미는 불렀고요. 지금 mealworm이 있거든요. 여기 mealworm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Mealworm 친구들 거북이들에게 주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mealworm. 아이고, 불쌍해라. 자, 하지만 아이고, 아이고. 자, 누구한테 먼저 줘볼까요? 저 친구가 마스크스타입니다. 이 친구가 알아서 올라오네요. 마스크스타한테 이 핀셋 피딩이 가능합니다. 물었죠? 줬고요. 한 마리씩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블랙이한테 핀셋 피딩으로 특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마리 물고 돌아다니고 있죠? 이 친구는 딱 먹고 있고, 그리고 모찌, 우리 모찌 물었습니다. 우리 모찌 물었습니다. 모찌 먹고 있죠? 모찌 먹고 있습니다. 다들 열심히 벌써 다 먹었네요. 이 친구는. 저 친구는 뺏길까봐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친구, 제가 4마리 키우고 있거든요. 이 친구 마스크스타, 이 친구 블랙이, 이 친구 모찌, 저기 쫄보 쿠키. 쫄보 친구는 제가 이렇게, 자, 쫄보 친구 핀셋 피딩 이제 가능합니다. 처음엔 안 되는데 가능한데 잠시만요. 자, 쿠키야. 구석에 있어서 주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잠깐만 나와보자. 쿠키가 먹고 싶지 않은가? 자, 쿠키야, 자. 원래 잘 먹거든요, 지금. 자, 쿠키한테는 핀셋 피딩 말고 일단 살포시 던져줘 보겠습니다. 먹을지. 물었네요. 물었습니다. 쿠키 물었습니다. 하지만 아이고, 싸움 났죠. 싸움 났습니다. 아까 한 마리 먹었는데 싸움 났습니다. 지금 블랙이랑 싸움이 났습니다. 어디 갔지? 지금 쫓기는. 아우, 똥도 싸고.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결국 쿠키 챙겼군요. 절대 뺏기지 않습니다. 우리 쿠키. 이제 쫄보에서 당당한 razorback turtle 쿠키로 자라났습니다. 옛날에는 뺏겼거든요. 근데 이제는 절대 뺏기지 않아요. 자기 먹이는. 잘했다, 쿠키야. 또 뺏길 것 같은데 잠시만요. 확대가 아니고 잠시 이거 얘는 먹었거든요. 아까 한 마리. 우리 쿠키가 제일 작아서 이렇게 보호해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싸워요. 그러니까 다들 한 마리씩 먹었는데 우리 쿠키가 못 먹었는데 왜 또 이 블랙이 옆에 갔는지. 블랙이야. 잠깐만. 우리 쿠키는 좀 쫄보라서 이 옆에 가는 거 좋아해요. 아유, 또 떼줘야겠네. 떼줘야 됩니다. 떼주지 않으면 우리 쿠키가 못 먹어요. 쿠키가, 아유, 또 가서 먹으려고. 자, 쿠키. 쿠키가 열심히, 왜 빨리 먹는 게 나을 텐데. 편한 곳에서 먹으려고 그런가 봅니다. 아니, 왜 계속, 잠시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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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니, 왜 물고 돌아다니는지, 빨리 먹지. 불안해서 그런가 봐요. 뺏길까봐. 먹고 있을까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또 안 돼. 또 뺏겼어요. 뺏겼어요. 조금 먹었는데 뺏겼어요. 블랙이한테 뺏겼어요. 하지만 모찌가 있죠. 블랙이한테 뺏겼는데 그걸 또 모찌가 뺏어 먹고 있습니다. 같이 먹자고.
아, 하지만 블랙이가 다 차지했네요. 우리 쿠키 불쌍한 눈빛으로 하나만 더 주세요 하고 외치고 있네요. 제가 이따가 한 마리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더 보여드릴까요? 치어들, 구피 치어들. 큰 친구부터 작은 친구까지. 큰 친구는 먼저 태어난 친구고요. 작은 친구는 늦게 좀 태어난 친구고, 우리 모찌, 모찌, 기모찌 아니고요. 모찌고요. 이 친구는 눈동자를 봐야 돼요. 크기하고. 이 친구는 마스크스타네요. 마스크스타. 카메라 응시하네요. 역시 연예인이야. 이 친구는 쿠키. 먹이 한 입 먹고 뺏겼죠. 그리고 이 친구는 우리 집에서 제일 센 블랙이. 블랙이는 성격이 좀 세요. 네. 이 친구는 마스크스타. 이 친구는 등치가 커도 순하고, 우리 모찌도 순하고, 우리 쿠키는 쫄보. 네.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